야, 공 어디가? 야, 글로 가면 안 돼! 어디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Don't Shoot the Puppy, 강아지를 쏘지마세요 라는 게임입니다. 어? 응? <laughs> 응? 뭐지? 어? 응? 응? 아! 어? 아, 오케이. 가만히 있으면 되네. 아, 오케이. 가만히 있으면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빨리 가! 빨리 가! 헤이. 천천히 가야지. 뭐, 이건 뭐. 오케이. 3스테이지. 오케이, 클릭. 여러분, 이거 화면, 이거 위에 있는 창은 윈도우 XP에만 뜨는 거잖아요? 난 윈도우 7이지라. 아, 그럴 줄 알았어. 강아지 저기 나오잖아. 에잉. 에잉, 뻔한 수를? 어? 응? 왜 멈춰? 아, 오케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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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야, 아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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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예. 응? 저기 뭐라 써있는 거지? Internal sub, 뭐라 하는 거지? 아, 일단 잘 가. 오케이. 스타트. 오, 공. 응? 해. 해, 공이다. 야, 근데 점점 느려졌어. 이게 인내심이 많이 필요하네. 지금 제가 마우스에서 손을 지금 안 떼고 있거든요? 오? 오, 야, 공 어디가? <laughs> 야, 공 어디가? 야, 글로 가면 안 돼! 어디가? 아, 걔 딴 데로 갔어. 아, 나. 야, 빨리 가. 또 저거 기다려야 돼? 야, 빨리 가. 아, 빨리 가. 아, 빨리 가. 어, 빨리 가. 어. 아, 네. 어. 아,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디 가? 어디, 어디? 아, 헛, 셋, 넷, 헛, 둘, 셋, 넷. 헛, 헛, 헛. 아, 응.
걔가 왜 이리 작아요? 오, 다행히 강아지 클릭해도 막 싸지진 않네요. 다행이다. 어? 저 아래 스킵 레벨. 아, 저 누르고 싶어. 아, 저 누르고 싶어. 아, 근데 저거 보면 마우스 움직이기 계략한 거라고 저거. 아, 안 돼. 연다야. 아, 잠깐 달팽이. 자꾸 날 유혹하지 마. 큰일 난다. 저 개한테는, 작지만 생명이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스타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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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싶어, 나서. 먹고 싶어. 안 돼. 먹고 싶어. 안 돼. 나 지금. 뭐지? 아무것도 없는데? 어? 오!
Surprise, motherfucker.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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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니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보면 여기 위에는 하얀색 선이 지금 남아있잖아요. 저걸 보니까 지금, 이것도 계략인 것 같아. 기다려보자. 아니야, 님들 날 믿어. 와, 뒤에 총 없는데? 아니야, 그래도 분명 움직이면은 총이 두둑 나타나 쏠 거라고. 의심을 해봐야 돼, 이건. 아하. 어? 뭐야, 스타트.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스타트 버튼 눌렀어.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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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클릭 미스난 줄 알고 한 번 더 누를 뻔했잖아. 헛! 안 돼. 야, 이거 기다려야 돼. 아, 나 이런 거 진짜 싫어. 아, 유튜브 광고 스킵하는 기분이야. 오케이. 이거 몇 탄까지 있는 거지? 지금 14스테이지. 이건 뭐지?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잠자면 어떡해! 야! 야, 잠자면 언제 가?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아, 응. 뭐야? 야, 꿈에 있는 개가 왜 일로 와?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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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꿈에 있는 개가 들어갔어. 오, 꿈에 있는 개가 들어가도 되네. 꿈에서만 깨도 된다는 거구만. 야, 개 엄청 느려. 야, 개 엄청 느려. 안 걸려. 빨리 가. 아이고, 나 지금 와서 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잠깐만. 님들, 이거 보면 함정일 수도 있어. 이거 함정일 수도 있어. 이거 congratulation, you win, replay 뭐시기, 뭐 이거 15 스테이지 이거 있잖아. 움직여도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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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도 돼! 움직여도 돼! 오! 어! 어! 됐다! 깼다! 깼다! 야, 이 나쁜 놈아! 이씨. 에이! 구독과 좋아요.